할렐루야. 2024년 7월 7일 7월의 첫째 주일입니다. 오늘은 디모데후서 3장 말씀을 나눌 차례인데요. 3장 1절부터 17절 말씀을 본문으로 삼아서 경건의 모양이 아니라 경건의 능력을 소유하라. 경건의 모양이 아니라 경건의 능력을 소유하라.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기 원합니다. 신약성경 345쪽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한국에서 중국으로 처음 건너왔을 때 10여 년 전만 해도 여름에는 거의 우산이 필요 없을 정도였어요. 그만큼 비가 안 왔다는 얘기죠. 이 칭다오 지역이요. 겨울에도 눈 구경하기가 힘들었고, 근데 어느 순간부터 여름에 우산이 필요하게 되었고, 겨울에 또 눈을 쓰는 그런 모습들을 갖게 됐습니다. 기후가 변화가 되었다는 이야기인데, 요즘에 한국에도 장마전선 영향으로 인해서 많은 비가 내리고 있는데, 중국도 지역에 따라서 차이가 있지만 많은 홍수가 난 지역도 있고, 칭다오 지역도 큰 폭우는 아니다 할지라도 장마와도 같은 그런 영향으로 가끔씩 게릴라성 폭우가 내리기도 하고, 또 연약한 가랑비 같은 비가 내리기도 하는데요. 아무쪼록 이 시기에 건강들 유의하시고 비 피해 입지 않도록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식당을 가실 때 어떤 선택을 하시게 됩니까? 무엇을 기준으로 식당을 가시느냐 그 말이에요. 우스운 소리가 하나 있어요. 우스갯소리 소리인데, 외국 사람들이 한국에 와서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식당을 가게 되는데, 식당 문 앞에 딱 서자마자 간판을 보고 벌벌 떨면서 들어가지 못하는 그런 식당이 있다고 합니다. 그 식당의 이름이 뭘까요?
아시는 분도 계실 것이고 또 모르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정답은 장모님 뼈다귀 해장국. 이 식당을 들어가지 못한다고 그래요. 우리 한국 사람들이 받아들일 때는 어떤 의미입니까? 장모님이 정성껏 뼈를 우려내어서 만든 그런 해장국이라고 받아들이는데 외국 사람들은 단어 그대로 장모님의 뼈를 고아서 해장국을 만들었다. 그 장모님을 죽인 거 아니냐. 그렇게 받아들인다는 거죠. 아재 개그였습니다. <laughs> 자, <clears throat> 사람들이 식당을 선택하는 기준들이 다 다른데 어떤 사람들은 그냥 집에서 가까운 데 가지, 그렇게 가까운 거리를 선호하는 사람들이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인테리어가 깨끗하고 또 분위기도 있고 화려한 곳을 선호하기도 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직원들이 친절한 식당을 선호합니다. 그런데 다 좋은데 만약에 맛이 없다라고 한다면 어떨까요? 손님들이 가지 않겠죠. 맛이 좋다고 한다면 좀 부족한 것이 있어도 다 수용할 수 있어요. 깨끗하고 맛이 좋은 집. 하지만 맛도 좋지 않고 깨끗하지도 않은데 집에서 아무리 가깝고 인테리어가 화려하고 직원들이 아무리 친절하다 하더라도 손님들이 가지 않을 겁니다. 허름하고 집에서 좀 멀고 직원들이 손님들이 너무 많이 오니까 조금은 친절하지 않은 모습이 있어도 맛이 기가 막히다고 한다면 문전성시를 이룰 거예요. 그래서 식당을 운영하는 분들은요, 청결도 중요하지만 맛에 목숨을 거는 모습이 있어야 합니다. 자, <clears throat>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도요, 하나님 보시기에 내가 어떠한 모습인지, 또 하나님께서 보실 때 내 모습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만한 그런 존재의 모습인지를 끊임없이 살펴봐야만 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겉모습을 보는 분이 아니라 생각과 계획하는 것까지 다 뚫어보시고 살펴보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하나님을 속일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내면과 생각을 아름답게 채워가야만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바울은 디모데에게 신앙인에게 있어서 경쟁력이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는 것이 어떠한 것인지, 또 우리가 어떻게 그것을 채워가야 할지를 설명해 주고 있어요.
식당을 운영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경쟁력은 맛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신앙인들에게 있어서 경쟁력은 무엇일까요? 오늘 설교 제목에 보시면은 힌트가 나와 있는데요. 자, 바울은 우선 그 당시 타락한 교회의 참담한 모습을 고발하는 것으로 오늘 디모데후서 3장을 시작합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우리 1절부터 4절 말씀까지를 우선 먼저 함께 보겠습니다. 자, 시작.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자, 1절부터 4절의 말씀의 핵심은 무엇이냐 하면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한다는 거예요. 타락한 성도들은요, 자기를 사랑하고 쾌락을 좋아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더 우선시 자기를 여겼어요. 세상 사람들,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이렇게 살아간다고 할 때는 당연한 모습일 겁니다. 하나님을 모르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알지 못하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자신의 정욕대로 육체의 욕망대로 살다가 죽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들이 자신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은요, 해서는 안 될 일입니다. 그러나 더 슬프고 안타깝게도 이런 사람들이 넘쳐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 그런 현실을 바라보게 될 때 바울은 감옥 안에서 마지막 편지를 통해 디모데에게 호소를 하는데 바울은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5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자, 시작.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뭐하라? 돌아서라. 원문을 직역한 성경을 보게 되면 이러한 사람들에게서 네가 멀리 하라, 멀리 떠나가라 라고 번역이 되어 있어요. 교회 안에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형제와 자매를 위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을 가리켜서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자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예전에 그 영화 안성기 배우와 그 박중훈 씨가 나왔던 투캅스라고 하는 영화가 기억이 나요. 그 누굽니까? 그 안성기라고 하는 그 배우분이 교회 안수집사예요. 근데 형사입니다. 근데 돌아다니면서 뇌물을 받았어요. 그리고 그 뇌물을 통해서 일부는 11조로, 감사헌금으로, 또 주일 헌금으로 이렇게 드리는 봉투를 나눠서 예물을 드리는 그 모습을 영화 장면에서 보았던 기억이 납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한참 제가 웃었던 기억이 나요. 여러분, 그것이 경건한 모양의 모습이라는 거죠. 겉모습만 경건하다는 것이죠. 근데 이런 사람들이요, 교회 안에 의외로 많아요. 겉모습만 포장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요, 사람들을 속일 수는 있습니다. 예배 잘 드리고, 예물도 잘 드리고, 봉사활동도 열심히 하고, 또 늘 웃으면서 그런 친절한 모습을 보이면 사람들이 속습니다. 경건의 모습은 완벽해 보여요. 그런데 하나님은 사람은 속일 수 있어도 우리 하나님을 속일 수가 없다는 거죠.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 생각과 계획하는 것까지 다 뚫어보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교회 안에서 경건의 모양만 가지고 경건의 능력은 없는 자들에게서 떠나라, 멀리하라 이렇게 말씀해요. 그리고 이 편지를 받는 목회자 디모데도 경건의 능력을 갖추기 위해서 늘 애쓰고 달려가는 노력을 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런 수고는 우리도 해야 하는 것이죠. 나는 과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경건의 능력을 갖추고 있는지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서 점검해보는 모습이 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이어서 경건의 능력을 갖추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두 가지를 이야기하는데 첫 번째가 무엇인가? 12절을 봅니다. 자, <clears throat> 시작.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무엇을 받으리라? 예, 박해를 받으리라. 첫 번째는 고난입니다. 경건의 능력을 우리가 갖추기 위해서 필요한 첫 번째가 고난, 박해라고 했어요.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환경에서 박해로 인한 고난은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그리스도교가 공인되지 않았던 그 시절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곳저곳을 다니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바울에게 있어서 당연히 따라온 것은 칭찬이 아니라 존경이 아니라 권면이 아니라 격려가 아니라 박해였다는 것이죠. 그 박해 때문에 바울은 지금도 감옥 안에 갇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특별히 한국 같은 경우 바울의 때와 같은 그런 박해는 존재하지 않아요. 다만 우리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끊임없는 유혹들이 존재할 뿐이죠. 어쩌면 바울 시절의 박해보다 오늘 이 시대 사탄의 유혹이 더 견디기 힘들 수도 있어요. <clears throat> 어저께 어떤 분이 저한테 어떤 글을 보여줘요. 아는 분인데 종종 이런 글들 자신에게 보내준다. 그 글을 좀 읽어보니까 그 8월 달에 한국 어딘가 에서 그 가수 싸이의 흠뻑쇼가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흠뻑쇼가 뭐냐면 공연 중에 그 물을 막 뿌려야 됩니다. 그러면 그 회중들이 물에 젖어서 물을 맞고 옷이 다 젖어서 그 몸매가 다 드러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그런 거를 즐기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그리고 춤 자체도 너무 야리꾸리한 그런 춤들을 추고, 그래서 싸이가 문제다, 반기독교적인 문화다라고 하는 글을 보내준 것이죠. 글을 읽고 제가 그랬어요. 이게 싸이만 그러면 문제가 되는데 싸이만 그런 게 아니다. 다른 가수들은 안 그러냐. 요즘에 걸그룹들 봐라. 옷도 야시시한 거 입고 춤도 옛날 같은 그런 율동의 개념이 아니라 지금은 완전히 뭐 사람 녹이는 듯한 그런 자세로 춤을 추지 않느냐. 목소리도 코맹맹이 소리 약간 넘어가면서 에에에 이런 목소리 노래도 하고, 이게 다 그런 류의 문화가 아니냐. 지금 세상이 그렇게 돌아가는데 싸이 한 사람만을 콕 집어서 그렇게 얘기하는 것도 문제가 있다. 근데 그 가수 싸이의 부인이 예전에 모 이단 종파의 교주였던 사람의 딸이라고 하는 그런 뭐 이야기들을 많이 있긴 했었는데 정확한 건 모르겠어요. 제가 조사를 안 해봤기 때문에. 아무튼 세상이 지금 그렇게 흘러가고 있어요. 자, 바울은 계속해서 경건의 능력을 갖추기 위한 두 번째 조건을 이야기하는데, 첫 번째는 고난이었고 두 번째는 무엇인가? 16절과 17절 말씀 보고 정리합니다. 자, 시작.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요, 하나님의 사람을 온전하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경건의 모양만 갖추고 있는 사람에게 경건의 능력을 갖추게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이 성경이에요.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따라가는 사람은 속사람이 경건의 능력을 채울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고난은요, 동전의 양면처럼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어요. 오늘 이 세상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발버둥 치면 여러분, 고난은 당연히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고난이 없으면 가짜 그리스도인이에요. 경건의 모양만 가지고 있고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자들입니다. 여러분들이 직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노력해 보세요. 당연히 고난이 따라오지 않겠습니까? 사람들이 이상한 시선으로 바라볼 겁니다. 비아냥거리고 욕도 할 겁니다. 믿지 않는 식구와 함께 살면서 말씀을 지키려고 더욱 노력해 보세요. 그러할수록 고난은 더 강하고 집요하게 여러분들에게 다가올 겁니다. 그리고 중국에서 고난을 회피하며 지낸다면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하지만 복음을 어떻게든지 전하고자 노력해 보세요. 고난이 다가옵니다. 괴롭고 괴롭고 힘든 일들을 맞닥뜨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펼쳐지기도 합니다. 우리 교회가 그런 상황들을 겪어봤잖아요. 지금 이렇게 카페로 위장을 하고 있지만 언제 다 드러나게 될지 또 모르는 거예요. 하지만 그날은 그런 날이 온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않고 지혜롭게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더 심고자 노력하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면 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인도하는 대로, 이끄시는 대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부족한 우리를 온전하게 하고 모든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능력을 갖추게 하는 중요한 무기가 됩니다. 새로운 한 주간을 우리가 살아가게 되는데 이 한 주간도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경건의 모양만 있는 것이 아니라 경건의 능력도 갖추기 위해 그 말씀을 붙잡고 힘주어서 순종하며 살아나가는 그런 복된 삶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습을 오늘 말씀을 통해 비추어 볼 때 하나님, 경건의 모양만 있고 경건의 능력은 없는 그런 모습을 갖고 살아간 모습은 없는지 주님 되돌아봅니다. 만약에 이런 모습이 있었다면 주여 용서하시고 새롭게 하셔서 하나님 능력 부여잡고 살아갈 수 있도록, 그래야만 이 험한 세상을 이겨내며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거룩한 주의 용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고난을 당한다고 했을 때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게 하시고 당연한 것으로 여기며 순종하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 따라 거할 때에 그 말씀에 거하는 삶을 살아낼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힘과 능력을 통해 모든 어려운 일들을, 고난들을 극복해내고 영광의 자리에, 승리자의 자리에 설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경건의 능력을 갖고 고난을 받는 그런 모습이 있다 할지라도 주저앉거나 포기하지 않고 주님 앞으로 항상 나아가는 그런 발걸음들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 주를 위하여서 귀하고 아름답게 쓰임받는 우리 생의 아름다운 나날들이 하나님 이 7월에도 펼쳐질 수 있도록 하나님 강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